시흥시 중앙도서관은 유월 일일부터 시민들이 간편하게 도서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정왕역, 신천역 스마트 도서관에 이어 시흥시청역에 스마트 도서관 삼 호관을 추가 설치 운영한다. 지하철 서해선 시흥시청역 사내에 위치하여 신간 및 베스트셀러 도서 오백 권을 연중 무휴 대출 반납할 수 있게 되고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로 자유롭게 책을 빌려볼 수 있다. 단, 연체 시에는 해당 기간만큼 대출이 제한되며 스마트 도서관에서 대출한 책은 다른 공공도서관에 반납할 수 없고 해당 스마트 도서관에서만 반납할 수 있다. 시흥시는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시흥장현 에이 일 블록 영구임대주택 예비입주자를 추가 모집한다. 시흥장현 에이 일 블록은 이번에 한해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의 소득요건을 완화해 기회를 넓혔다. 계약 면적은 이십이 제곱미터, 이십육 제곱미터 공급 대상으로 총 이백이십일 호이다. 공고일 기준 시흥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공공주택특별법에서 정하는 소득 자산 수준을 충족하면 신청이 가능하다. 시흥시는 경기도 문화의 날 사업으로 가정의 달 특별 뮤지컬 두들팝을 온라인 무료 공연으로 개최한다. 두들팝은 손 그림과 스크린 아트의 만남, 풍성하고 다양한 라이브 악기 연주와 미술 활동을 접목해 흥미를 유발한다. 두 주인공 우기와 부기가 만든 낙서들이 악사들의 라이브 연주와 다양한 음향 효과, 절묘한 순간에 튀어나오는 오브제들과 함께해 상상한 대로 이루어지는 놀이의 세계로 관객들을 끌어당기는 비대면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작품성 높은 뮤지컬이다. 군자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오는 이십칠일부터 마을복지계획, 치매가족 마음잇기, 비대면 힐링 프로그램 사업 이용자 다섯 가구를 모집한다. 이번 사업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큰 어려움을 겪을 치매 어르신 가족의 돌봄 부담 경감과 스트레스로 지친 마음을 응원하기 위해 마련됐다. 군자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관내 다섯 가구의 치매 어르신 가족을 대상으로 총 칠 회에 걸쳐 치매가족 마음잇기 비대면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이다. 시흥시는 이십오일 연안정화의 날을 맞아 월곶항 일원에서 해양쓰레기 집중 수거 활동을 실시했다. 시흥시 인구 증가와 해양관광지 개발로 바다를 찾는 시민이 증가하면서 해양쓰레기 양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 이에 시흥시에서는 인력을 상시로 투입해 해양쓰레기 수거 활동을 추진하고 있다. 더불어 매달 이 회 연안정화의 날을 개최하여 민관군 합동으로 월곶항, 오이도항 인근 해안가 환경정화 활동을 추진하며 해안가를 찾는 시민들에게 쾌적한 해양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시흥시 꾸미 청소년 문화의 집은 지역사회의 소통 활성화 및 청소년의 지역사회 참여 지원을 위해 십사에서 이십사 세의 시흥시 청소년을 대상으로 가치 있는 참여펀딩 참가자를 모집한다. 가치 있는 참여펀딩 프로그램은 지역사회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는 일환으로서 오이도와 관련된 굿즈를 기획 제작하고 응원 펀딩을 통해 지역 주민의 의견을 반영하는 과정으로 진행된다. 또한 참여 청소년에게는 해당 활동 자원봉사 시간이 지급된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